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통일부 대학생 기자단의 이석찬.
한솔 기자입니다.
먼저 통일부 대학생 기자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 알려드리자면 다양한 분야의 통일과 관련된 소식을 기사를 통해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것이 저희 주요 임무입니다. 그 외에도 폭넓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한솔 기자, 지난 여름방학에는 통일부 대학생 기자단에서 자체 UCC 경진대회를 가졌었죠?
맞습니다. 다섯 모둠으로 구성되어 있는 저희 기자들이 통일교육, 외교, DMZ 평화공원, 통일미래비전 등 몇 개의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기사와는 또 다른 방식이어서 쉽지가 않았어요.
선택이 아닌 제비뽑기로 하는 무작위 방식으로 주제를 선정해서 더욱 긴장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도 저희는 운 좋게 원하던 주제를 고르지 않았나요?
네, 석찬 기자가 통일교육을 뽑아서 다들 좋아했죠? 우리 기자단이 모이면 늘 하는 이야기가 통일교육에 대한 아쉬움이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대학 오기 전에는 통일교육은 입시에 들어가지도 않고 저와는 크게 상관없는 것이라고 생각했었는데요. 한솔 기자는 어땠어요? 통일에 대한 인식이 좀 있는 편이었던가요?
네, 저는 초등학생 때 금강산에 다녀온 적이 있는데요. 그때 우린 한민족이고 통일은 꼭 빨리 되어야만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중고등학생이 되면서 통일 문제에 대해서 직접 접할 기회가 줄어들고 그러다 보니까 통일 인식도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통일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앞서 요즘 청소년들의 통일의식이 궁금하시죠? 이천십이 년 청소년 통일의식 조사 결과에 따르면 통일과 북한 문제에 관심이 있느냐는 질문에 학생 열 명 중 여섯 명이 관심이 있다고 답한 반면 북한과 북한 주민에 대한 인식에서는 북한에 대해서는 삼십일 점 일 퍼센트, 북한 주민에 대해서는 사십칠 점 오 퍼센트만이 긍정적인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또 통일 문제에 대한 이해 수준을 물었더니 칠십칠 점 칠 퍼센트가 이해하고 있다고 답했는데요. 우려했던 것보다는 청소년들의 통일에 대한 관심이나 이해도 모두 높은 것 같아요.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이해 못한다고 답한 이십일 점 일 퍼센트의 응답자들의 특성인데요. 통일과 북한 학습에 대한 비경험자, 통일과 북한에 대해 관심이 없는 응답자, 그리고 북한 주민 생활에 대한 비인지자들이 주를 이뤘다고 합니다.
북한과 북한 주민에 대한 인식에서는 부정적인 답변이 많았지만 이천십일 년보다는 긍정적 인식이 훨씬 높아졌어요. 또 통일 문제에 대한 관심이나 이해도도 꽤 높은 편이고요.
그래서 더욱 희망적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 통일교육만 효과적으로 이루어진다면 통일은 우리들이 충분히 풀 수 있는 숙제가 되지 않을까요?
물론이죠. 여러분, 통일 어렵지 않아요. 특히 이천십삼 년에는 통일교육 주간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가 제공됐는데요. 석찬 기자, 반응이 꽤 좋았죠?
네, 통일부가 올해부터 오월의 마지막 주인 이십칠일에서 삼십일일을 통일교육 주간으로 지정했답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전국에서 다양한 통일교육 행사가 열렸는데요. 한솔 기자, 어떤 행사들이 있었죠?
먼저 통일은 우리의 미래, 우리의 희망이란 이름으로 통일교육 주간 선포식을 갖고 전국 초, 중, 고교에서 통일 글짓기 대회와 통일 동화 공모전 등을 통한 통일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부모가 참여하는 통일 캠프가 운영되고 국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UCC, 웹툰, 사행시, 인증샷 등과 같은 다양한 공모전도 열렸답니다.
그동안 그 이렇게 피부에 어, 접하지 제대로 접하지 못했던 그런 우리가 통일에 대해서 우리 국민 모두가 좀 관심을 많이 더 가져야 되겠다 하는 그런 어, 느낌을 가졌고요. 이번 교육을 통해서 통일 전도사의 어떤 역할을 좀 담당해야 되겠다는 그런 필요성을 좀 많이 느꼈습니다.
통일을 그냥 뭐 별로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통일 수업을 듣고 나니까 통일도 뭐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통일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젊은 세대 사이에서는 토크 콘서트, 영화제, 학술 세미나도 진행이 됐는데 강연과 같은 일방적인 방식이 아닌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소통 가능한 형태의 프로그램들이 많았다는 게 인상적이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직접 참여하고 소통할 수 있는 양방향 교육이 가장 효과적이죠. 그래서 DMZ 평화공원이나 철원노동당사, 임진각처럼 의미 있는 곳을 직접 가보는 현장학습이나 체험 프로그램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아요.
글보다는 영상이, 영상보다는 현장이 머리와 마음에 확실히 각인되죠. 지금 떠오른 생각인데요. 게임은 누구나 좋아하잖아요. 북한 말이나 북한 문화를 스피드 퀴즈로 알아가는 거 어떨까요?
오, 그거 좋은 생각인데요? 이건 어때요? 통일 부루마블을 만들어서 개성도 가고 평양도 가고 집도 짓고 관광도 다니는 거.
통일 대형 퍼즐이나 도미노도 재밌을 것 같아요.
게임으로 얘기하니까 진짜 많은 방법들이 떠오르네요.
한솔 기자, 이번 여름방학 때 있었던 한겨레 학교 워크숍에서 학생들과 함께 만들었던 통일부채 기억하시나요?
당연하죠. 부채에 한반도 그림도 그리고 북한 친구들과 함께 노는 모습도 그리고 통일을 향한 염원을 담은 글귀도 쓰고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몰랐는데 학생들과 같이 하다 보니까 제가 집중해서 만들고 있더라고요.
노래의 힘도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통일송을 같이 부르면 왠지 가슴이 뭉클해지잖아요.
그래서 한솔 기자가 직접 동요를 작곡한 거군요.
아직 미완성이니까 뭐 불러달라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오, 알아서 불러보겠다고 하니 대단한데요. 제가 이럴 줄 알고 마이크를 준비했죠. 자, 박수!
뭐 마이크까지 준비했으니까. 통일되면 하나 되는 우리, 도라산역 지나 평양냉면 먹고 개마고원으로 여름 피서가 아리랑 불러보자.
어, 노래도 좋은데 가사가 의미 있어 좋네요. 우리도 이번에 UCC 만들며 개사한 노래 있잖아요.
아, 통일이 뭐예요? 우리 같이 불러볼까요?
통일이 뭐예요?
통일이 뭐예요?
통일교육 뭐예요?
통일교육 뭐예요? 부끄러워서 그만해야겠어요. 이제 저희가 만든 영상 보여드릴까요?
그럴까요? 저희가 만든 UCC 영상의 주제가 바로 같이 하는 통일교육이었잖아요. 아주 잘 만든 영상은 아니지만 저희가 통일교육에 있어 가장 아쉬운 점이 뭘까 열심히 고민하며 만들었답니다.
마지막으로 통일은 우리 모두가 풀어야 할 숙제이자 희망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미래의 주인공, 바로 통일의 주역이라는 것도요.
이상 통일부 대학생 기자단의 한솔,
이석찬 기자였습니다.
UCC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